진심 건랜스? 나의 건랜스는 풀버뿐이야. 풀버에게 미래는 있는가? 더블라장편. 쌍놈 아저씨라니. 아, 쌍라장이니까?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<laughs> 꿍. 빌드업이 한참 걸리는 이상한 무기. 용의 학문에 기쁨이 폭발하는구나! 아사! 오! 풀바! 풀버 회피. 우와! 우와! 아, 왜 앞으로 뛰었어? 풀버에게 미래는 있는가? 나의 미래는 저곳에 있는 듯하다. 들어와! 풀바! 들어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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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택도 없으시지. 뒤로 뛰어야 하는 이상한 무기. 기폭용왕 풀콤보! 뻥! 풀바! 풀바! 아파요. 아파요. 잘못했습니다. 풀바! 왜? 예! 진심펀치 그만! 나도 프레스 마렵다! 나이스! 찍고 풀바! 찍고 풀바! 우! 켈비스트! 꿍! 풀바! 풀바! 난 다시 마려워요! 난 다시 마렵다고! 부파했잖아. 이놈! 벌써 오셨다고? 시간이, 빨동 하나 떨어졌구나. 빨동 하나 떨어지면 무조건 와요, 한 마리. 그렇지. 나이스 커트. 풀바! 어리석은 것들. 풀바! 와! 넘어뜨려, 한 명 넘어뜨려. 나이스.
왜? 넘어뜨려. 엉덩이에 표식이 있는 녀석이 내 타겟이야. 건랜스는 이게 장점이구만. 아! 스킬 짜고 친다. 그렇지, 그렇지. 그 표식이 있는 녀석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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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아니요! 아, 잘한다. 펀치, 펀치. 안 속아, 안 속아, 안 속아. 안 속아. 둘 중 하나는 안 속아. 좋아. <laughs> 난 물약 조합분도 가져왔지. 아, 표식이 사라졌는데? 어느 쪽이지? 풀버! 택 떴구나, 택 떴구나, 택 떴구나, 택 떴구나. 범위 좀 상향해 주십시오, 풀번데. 나이스! 아, 나이스! 꿍! 아, 나이스. 아! 어? 커트, 커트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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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안 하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이제 1대1이야. 너와 나 둘이 남았구나. 어리석어. 이 녀석들 너무나도 어리석어. 이놈! 잘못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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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을 사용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시옵소서. 그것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. 아, 나이스. 자비로우시다. 라장은 자비로우시다. 자비로우시다. 용의 항문에 폭발하는 기쁨! 오케이. 기쁨! 기쁨을 전달합니다! 아사! 이놈! 진검승부를 시작한다. 우! 우! 진검승부를 시작합니다. 분노 안 하세요? 진검승부. 찍고 풀바! 네! 괜찮아, 맞을만해. 재장전 타임. 우! 빼!
풀바! 어? 꽝! 재장전. 우와! 찍고 풀바! 어디? 아, 아니, 이건 아닌데? 이장전이 아닌데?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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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우! 우! 꿍! 풀바! 뒤져라! 우! 풀바! 오! 고개 오시고! 아! 회피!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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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졌다. 오! 아니지? 오! 뒤로 뛰어가는 이상한 무기. 오! 오! 필살기? 가면 밥상이에요. 우와! 우와! 우! 우! 아, 전방배기가 아닌데. 오! 그렇지. 풀버가. 풀버! 나이스! 들어와! 들어와! 부파! 안 되네? 안 되네? 안 되네? 들어와! 웅, 웅. 우. 꿍. 풀바! 들어와! 우, 우. 풀바! 엉덩이. 풀바! 소경지. 잠깐만요. 어? 우. 우. 풀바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부파, 부파! <laughs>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, 유인원? 새로운 머리핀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잘못했어요. 아닌데? <laughs> 이게 아닌데? 우와!
오, 아! 우! 우, 우, 우. 우! 아하, 빨랐어, 빨랐어, 빨랐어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우! 우! 아! 아! 안 돼, 쫄지 마. 쫄지 마, 쫄지 마. 할 수 있어. 꿍! 아, 너에겐 필살기가 있잖아. 너에겐 필살기가 있잖아. 믿고 쓰라고. 그렇지. 너에겐 필살기가 있었어. 아! 아! <laughs> 역시 풀버다. 남자의 로망 풀버. 남자라면 한 번에 탄창을 한 번씩 비워야지. <laughs> 로망을 쐈다. 만족하시죠? <laughs> 됐지? 약팔이는 매우 성공적이었다. <laughs> 아, 숨막히는 15분이었다. 숨막히는 15분이었잖아?